처음에 잘못 배우게 되면은 나중에 그게 버릇이 돼가지고 방법을 바꾸기가 쉽지가 않아요. 나중에 실무에 대해서 좀 더 어려운 과정을 넘어갈 때 초급이 발목을 잡게 돼요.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기계 설계에서 쓰이는 이제 부품들 하나하나 사례에 따라 작성을 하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인벤터를 시작을 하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와이씨코퍼레이션의 김유천입니다. 저희가 최근 들어 가장 중요하게 진행하고 있는 프로젝트이죠. 기계설계 시각화 시리즈에 대한 교육 영상을 계속해서 순차적으로 공개를 하고 있는데요. 이번에 세 번째로 공개하게 될 인벤터 초급 교육 영상에 대한 프리뷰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준비하게 될 인벤터 초급 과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인벤터 기초에서 여러분들이 인벤터를 어느 정도 입문하셨으면은 이제 인벤터도 여러 갈래가 나 있는데요. 이제 제품 설계를 하느냐, 아니면 뭐 건축을 하느냐, 아니면 플랜트를 하느냐, 기계 설계를 하느냐 하는데, 여기서는 기계 설계로 인벤터를 처음 이제 잡은 분들이 할 수 있는 과정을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입문하기에서 이제 기초 입문학에서 들어갔잖아요. 그렇게 되면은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하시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기계 설계에서 쓰이는 이제 부품들 하나하나 사례에 따라 작성을 하게 되면서 본격적으로 인벤터를 시작을 하게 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교육자분들이 좀 배웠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이 있을까요?
이제 기능적인 문제가 아니라 이 기능을 가지고 어떠한 타입의 어떠한 실무에 맞는 부품을 작성할 수 있는가가 더 중요한 문제가 되겠죠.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인벤터를 처음 배울 때 이제 세 살 버릇 여든 간다는 얘기가 있잖아요. 처음에 잘못 배우게 되면은 나중에 그게 버릇이 돼가지고 방법을 바꾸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런 식으로 이제 초급 과정을 떼버리게 되면은 나중에 실무에 대해서 좀 더 어려운 과정을 넘어갈 때 초급이 발목을 잡게 돼요.
그럼 다음 편에서 이어질 쓰리디맥스 초급 과정에 대해서 간략하게 조금 미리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 과정에 배우게 될 쓰리디맥스 초급은 쓰리디맥스로 이제 시각화, 즉 렌더링과 애니메이션을 하기 위해서 여러 가지 이제 소스들이 필요한데요. 그 소스들을 작성을 하는데 그 소스도 작성하는 그 분야가 있어요. 기계설계 시각화에 맞는 소스들을 본격적으로 작성하는 방법을 배우게 될 겁니다. 그리고 애니메이션, 아마 일반 학원이나 그런 데 가셔도 일단 기초 과정에서 애니메이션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인테리어 같은 데서는 아예 애니메이션을 가르쳐 주지도 않아요. 그리고 애니메이션을 모르시는, 이제 어느 정도 아시는 분도 기계설계 시각화를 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기계설계 시각화에 맞는 애니메이션을 가르쳐 주지가 않거든요. 거기에 대해서 할 겁니다.
네, 그럼 앞으로도 저희가 계속해서 공개해드릴 기계설계 시각화 시리즈에 대한 다양한 교육 콘텐츠에 대해서 많은 관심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